안녕하세요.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진회 대표 김권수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아, 토요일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첫 장맛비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아, 지금은 이제 아침에 아, 견사관리 좀 마무리하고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한 열한 시 좀 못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빗방울이 조금은 떨어집니다. 어, 아, 우리 따봉이하고 어, 탄금이, 어, 자견이 어, 지난달 오월 삼십일 날 출산을 했습니다. 한 삼십 일 출산을 해서 이제 현재 약, 어, 한 이십이 일, 이십삼 일 됐죠. 예, 한 약 한 이십삼 일, 사 일 됐는데, 어, 이제 이렇게 활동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내눈박이는 옷을 잘 입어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고유의 내눈박이 어떤 그 옷이 있는데, 어, 이제 그게, 어, 사람으로 따지면은 뭐 양복을 입었는지 캐주얼을 입었는지 뭐 추리닝을 입었는지 이런 비유하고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어, 탄금이 색상이, 어, 이제 위에는 이제 검은색, 어, 또 이제 붉은색처럼 보이는 이제, 어, 피피털이라고 하는데 그런 털이 많이 있고, 이제 다리 부분하고 밑에 부분은, 어, 거의 황구, 진한 황구색을 이렇게 모색을 가지고 있는데, 어, 아주 이상적인 그 이제 어, 내눈박이 암컷, 예, 탄금인데, 지금 이제 아이들 거의 뭐 한 삼십 일 가까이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제 몸은 좀 야위었는데, 어, 탄탄한 체형, 어, 통골형 체형에, 어, 아주 제 나름대로, 어, 아주 멋진 탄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어, 따봉이라고, 어, 이제 그놈도 이제, 어, 그 녀석도 내눈박이 수컷인데, 어, 이제 아이들 이제 부견이죠. 이제 아주 그 훌륭한, 아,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이놈들, 에, 자기들이, 어, 그 옷을, 아, 특별히 아주 깔끔하게 입었고, 뭐 꼬리라든가 이런 게, 아, 모난 그런 그 아주 뭐 큰 단점이 보이질 않습니다. 어, 이제 발끝에 조금 이제 흰 무늬가 살짝 있는 거는 이제 크면서 이제 발가락 사이로 다 들어갑니다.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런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아, 모질이, 어, 짧으면은 그것도 이제, 아, 좋은, 아, 장점이 아닌데, 아이들은 이제 모질이, 어, 적당하게 장모도 아니고 단모도 아니고, 예, 아, 모질도 이제, 음, 적당한, 아, 그런, 어, 모질을 가지고 있고, 어, 이제 귀가 앞으로 숙여졌다 그러는데, 어, 이런 애들은 거의 이제 지금, 어, 귀가 안 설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 보고 그 이제 액단이라고 해서, 어, 이마에 흐르는, 코로 흐르는 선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고, 예, 그 이마 뒷부분에 이제 후두골이라고 하는데 그쪽 부분이 잘 발달해서, 어, 아주 그 영리한 그런 자견들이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들, 야! 꼬맹이!
아주 그 내는박이 치고 아주 잘 나왔습니다. 아주 우수하게, 예, 잘 나왔는데, 아, 이 아이들, 아, 지금 이제 분양 예약 중입니다. 아, 그 내눈박이 암컷이나 수컷을 어, 키우고 싶은 분은 아, 한번 전화 주시고 방문하셔서 보고, 어, 일생일명견이라고 합니다. 아, 이 아이들이 보통 한 이십 년까지 정도 이렇게 수명이 되기 때문에 십오 년에서 이십 년 동안 같이 이렇게 가족처럼 잘 돌봐주시면서 어, 행복하게 이렇게 지내실 분. 이제 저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올해 매달 사료값이 한 백만 원, 어, 뭐 관리비 포함하고 뭐 하고 뭐 심장사상충 약에 뭐 하면은 어, 상당한 비용이 드는데, 아, 지금까지 올해 분양한 아이들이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아, 제가 서울에 사시는 분께 한 마리 드리고, 아, 제가 이제 새끼를 거의 빼지 않았는데, 어, 뭐 저도 좀 이제 아이들 아, 케어하고 관리하는데 이렇게 비용이 드니까 거기에 좀 공감하시는 분들 이제 후원해 주신다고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어, 저한테 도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오늘 그 장마가 시작하는 그, 어, 토요일 첫날인데, 아, 여러분들, 어, 오고 가는 길 안전운전 잘 하시고, 예, 특히 빗길, 빗길 안전운전 조심하시고, 예, 장마에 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충진회 대표였습니다.